저걸 가서 얘기해. 안고 때문에 시끄럽다.
어?
뭔 삼 년이야.
내가 그거 막았어? 그거는 내가 언제 막았어 이 사람아.
그것도 자기가 처음에 막았어. 자기가 처음 막았어.
아이, 저 사람 정말.
서울 강동구 하일동 저게 뭔데요? 가본 적도 없는데. 남약동님 그거 맞아요. 예. 아 뭐야! 계란 하나 있는데 그걸 먹어.
그게 그렇게 발악할 일이냐?
어, 하나 남은 거 내가 아껴놓은 거거든.
추잡스럽게 먹는 거 가지고 그러지 마. 누가 보면은 진짜 내가 밥 진짜 안 해주는 걸로 알잖아.
엄마 안 해주잖아.
밥을 언제 해줘? 아니 뭐 요즘은 고구마 삶아놓고 당신이 좋아한다고 남이 싫어하는 거 그렇게 막 해도 돼?
남이 싫어하는 게 뭐야?
그러면은 내가 그동안 두 번, 두 번 포기해줬잖아.
아니 뭘 배우는 걸.
그러니까 자기가 하지 말라고 해서.
그거 치워 이 사람아. 아, 이 사람 버릇 이상한 버릇 생겼네.
뭐 몇 번을 포기해. 뭐? 뭐? 맨날 투덜거려요? 나 나갈 때마다.
아 몰라. 부부싸움 뒤에 가서 해. 아 그럼 처음부터 못하게 하지 그랬어.
아, 됐어. 매달 다닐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이번 달 말까지래.
일월 말까지 하면은
시험 본대잖아.
그걸 뭘 또 시험을 봐?
응.
그럼 이번 달 말까지 가면 끝나는 거야?
아니라고.
그러면
시험 끝나고 다시 해야 돼.
이걸 또 해야 된다고?
응.
에이. 당신은 그렇게 돌아다니는 게 재밌을 줄 모르겠는데 나 은근히 피곤해. 나 지금 피곤해.
아니, 내가 일 년을 해, 이 년을 해, 삼 년을 해. 어떤 사람들은 유학을 보내.
그래. 아빠, 엄마, 아빠는 삼십 년 했잖아.
내가 일 년이야, 이 년이야.
아니 유학은 자식을 보내는 거지. 아니 자기 마누라 유학 보내는 놈이 어딨어?
아니야. 있어. 예전에 있어.
마누라를 유학 보내는 총 맞은 놈이 어딨어?
어, 있어. 영국으로. 영국으로 보냈어. 어.
그건
영국으로 애까지 다 보내.
자기 마누라를 영국으로 유학을 보냈다고?
어. 아,
아 여기에 마음에 드는 여자가 몇 명 있구만.
아 근데 그 인정할 건 인정해. 엄마가 요즘 가정에 별 관심이 없다는 거.
이 나이에 내가 니네들을 챙기겠냐.
아 누가 우리 챙기래. 아빠는 좀 외롭다잖아.
내가 언제 외롭다 그랬어? 이게 집에 가오 떨어지는 얘기는 골라서 하고 앉았어. 내가 언제 외롭다 그랬어?
아니 결론적으로 그 얘기 아니에요? 나 외롭다고?
아유 정말.
나 챙겨달라고?
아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기능도 제대로 못한다고 지금 뭐 사람을 방치를 하고 유기를 하고 그러는 거야 지금?
기능을 제대로 못해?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아빠 얘기를 했으니까 물어본 거잖아. 무슨 기능인지 나도 모르겠지만. 아, 내가 한 번 더 얘기하면 엄마가 한 번 더 상기를 하겠지.
네가 얘기하면은 그냥 일반적인 얘기도 일반적인 얘기로 안 들려. 애가 좀 저질스러워서.
당신이 그래 지금.
당신이 그래. 아, 그리고 길지도 않잖아. 몇 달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 오월까지잖아.
원하지 않는 사람이 둘이나 있는데 혼자 좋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표현해.
아니, 아, 아빠, 엄마가 우리를 위해서 살아? 엄마 삶이 우리를 위한 건 아니잖아. 엄마는 엄마 인생을 살아야지. 우리는 우리 인생 사는 거고. 그게 우리가 싫다 한들.
나는
그건 그렇다. 아빠도 삼십 년 동안 아빠가 원해서 그렇게 일한 건 아닌데. 아빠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못했잖아. 삼십 년 동안. 그죠?
저 사람 쟤는 아주 그냥.
그것이 징해지는데. <laughs>
아, 내가 말했잖아. 나 아빠 편이라니까. 아, 참.
그 봉사 활동한 거 있잖아. 일주일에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저걸 가서 얘기해. 안고 때문에 시끄럽다.
어?
뭐 삼 년이
내가 그거 막았어? 그거는 내가 언제 막았어 이 사람아.
그것도 자기가 처음에 막았어. 자기가 처음 막았어.
아이 저 사람 정말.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내 탓이에요. 말리려고 하면 자꾸 나한테 트, 트, 불똥 튀우잖아요.
육 개월 지나서도 또 뭘 한다고 그럴 거 아니야.
뭐 육 개월 지나서 뭘 해? 아니, 결론적으로 엄마가 그 일을 하려고 하는 거지?
응.
그러면 그 육 개월이 문제가 아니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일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런 문제가 아니지, 엄마.
자기 회사 다닐 때는 회사 다녀서 내가 일을 하면 안 되고, 자기가 회사를 그만두면 회사를 그만뒀기 때문에 당신이 집에 있기 때문에 나는 일을 하면 안 되고.
굳이 일을 밖에서 만들어가지고 집에서도 할 일 넘쳐나잖아. 아니 집에 일은 하나도 안 하면서 밖에 나와가지고 무슨 일을 하겠다는 거야.
집에 일도 있지만 나 밖에 일도 해보고 싶다고. 집에 일은 지금 삼십 년 동안 했으니까 하면 안 돼?
아니 왜 하필 지금이냐 말이야.
자기가 왜 퇴직하고 나서 시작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기다린 거라고. 당신이 얘기를 했잖아.
딱 삼 년 후부터 해 그럼.
삼 년 후에 나 그러면 거의 육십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때 하라고. 당신하고 나하고 좀 같이 있는 시간을 길게 갖고 그러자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 아니 뭐 막말로 우리가 밥을 굶어 돈이 없어. 죽기 살기로 뭘 하겠다고 하는 게 난 이해가 안 간단 말이야.
결론적으로 아빠가 엄마 일을 안 시킨 잘못이야. 그리고 일을 하겠다 했을 때 미리 시켰어야지. 하고 싶은데 안 했으면 좋겠다 했다며.
아니 그래도 여하튼 동의를 구해서 웬만하면 집에 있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네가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 엄마가 알겠다 했잖아. 이번에는 엄마는 아빠의 배려를 원하는 거지. 그때는 엄마가 양보했으니까 이번엔 아빠 양보해달라 이거 아니야?
야 이제 다 아빠 다 늙었는데 지금 양보를 해주면은.
근데 그것도 참 슬프다. 엄마도 그 한창 젊은 나이에 하고 싶었겠지. 못한 거잖아, 아빠 때문에. 힘들만 하죠. 내 나이 때 또는 뭐 삼십 대까지만 해도 뭐 아침부터 뭐 여섯 시까지 일하는 게 뭐 그렇게 죽을 맛은 아니겠죠. 근데 엄마 지금 오십오?
음. 오십오에 그렇게 하루 종일 있으면 사실 병 안 나는 게 이상하죠. 근데 엄마가 몸 관리를 안 하잖아. 엄마 지금 삼 차 신경통 왔을 때도 출근, 아니 출근이라 해야 돼? 하여튼 갔어요.
아니 그것도 너무 웃기지 않냐? 니네 엄마 삼 차 신경통은 최소한 일주일이었잖아. 일주일 동안 꼼짝도 못하고 저기 누워있고 그랬잖아. 난 그래서 그거 노렸어. 어, 그게 올 때쯤 됐다. 그러면 설마니 나가겠냐 그랬더니 요번에 그거 왔잖아. 반나절 만에 털고 일어나더라. 일주일짜리 삼 차 신경통이 있고 반나절짜리 삼 차 신경통이 따로 있는 거야?
삼 차 신경통이 이거예요. 이 삼자 모양으로 신경이 있는데 거기가 이게 전체적으로 아픈 걸 삼 차 신경통이라고 하거든요. 엄마가 그거가 자주 재발해요. 그때마다 절대 못 움직이고 침대에서 걸어다니질 못했는데 이번엔 또 잘 일어나더라고요.
에휴.
당신 회사 다닐 때 편두통 걸리고 치질 심하고
어. 아니 근데 왜 치질 얘기를 하고 난리야. 아 정말.
아 수술하고 갔을 때도 갔잖아.
아니 왜 치질 얘기를 왜 이 사람아.
힘들어도.
당신 창피한 질병 있으면 그거 내가 얘기해도 괜찮아?
엄마 엄마
아 정말 씨.
아니 그게 왜 창피하냐고. 그게 왜.
치질이 뭐 갖고 자랑스러운 그런 질병이야. 똥구멍에 병 있는 게 자랑스러울 거라고 생각해? 일단은 당신이 배우는 거 오월달이면 끝난 다음에 그러면은 기회가 생긴다 하더라도 무조건 이 년 동안은 쉬어. 그 이 년 이후에 당신이 막말로 취직을 하든 뭘 하든 뭐 나 아무런 상관을 안 할 테니까 이 년만 쉬어.
그러니까 이 년 동안은 아빠랑 있어달라는 소리네.
어.
아빠 근데 이 년 뒤면은 어 그냥 얘기해.
나 할머니야.
그냥 아예 일하지 말라고 차라리.
아 그럼 당신 일하지 마.